법정관리에 들어간 건설사, 분양받은 아파트는 어떻게 될까? 워크아웃 기업 개선 작업은 기업이 도산 등을 피하고자 채권단과 협의해 채권단의 부채 상환 유예, 출자 전환을 통한 부채 경감 등으로 기업 경영을 정상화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법정관리는 부도파산 위기에 놓인 기업이 법원에 신청하여 회생을 모색하는 제도입니다. 법원이 회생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법정관리를 결정하면 모든 채무는 동결되고 법원이 지정한 법정관리인이 기업을 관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워크아웃이나 법정관리가 결정되면 모두 공사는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금융권에서 법정관리를 하는 것은 기업을 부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을 다시 회생시키기 위함입니다. 법원이 지정한 법정관리인이 기업의 경영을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공사 진행이 예상되며 계약된 공사기간 내에 공사를 마쳐야 하는 의무도 같이 승계되는 것입니다. 건설사 부도 시 그 피해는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짓던 건설사의 부도가 발생하더라도 해당 아파트를 분양받은 계약자들은 큰 피해를 입지는 않습니다. 공기업인 대한주택보증에서 아파트 계약자들에게 보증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계약자들이 전혀 피해를 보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알아두고 챙겨둬야 할 점도 분명 있습니다. 20가구 이상을 분양하는 아파트 사업장은 의무적으로 대한주택보증으로부터 주택분양보증서를 발급받습니다. 건설사 시행사가 부도파산 사업 포기 등의 사유로 분양계약 내용을 지킬 수 없는 경우 그동안 낸 계약금, 중도금 등의 분양대금을 반환받거나 다른 시공사를 지정해 공사를 마무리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만 20가구 미만의 아파트나 후분양 아파트는 이런 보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건설사 부도 시 계약자들이 해야 할 일은 우선 중도금 납입을 중단해야 합니다. 보증사고 부도 이후에 분양계약서상에 나와 있는 납입계좌에 들어간 돈은 돌려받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대한주택보증에서 새 납입계좌를 지정하기 전까지는 중도금을 내지 않아도 연체이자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분양계약서 및 중도금 납입 관련 무통장입금증 등의 서류를 잘 챙겨야 하며 조속히 입주예정자 대표회의를 구성해 계약자들의 의견을 한 곳으로 모아야 합니다. 건설사 부도 이후 보증이행 절차가 진행되는 아파트 사업장은 대한주택보증이 관리하게 되므로 분양계약자들은 대한주택보증이 안내하는 절차를 따르면 됩니다. 분양대금의 반환 가부는 아파트 계약자의 3분의 2 이상이 분양대금 환급을 원해 환급이행 청구 서류를 대한주택보증에 제출하게 되면 대한주택보증은 1개월 내에 분양대금을 계약자들에게 지불하게 됩니다. 그러나 계약자 대부분이 아파트 공사의 마무리를 원해 공사를 계속하기로 결정한 경우 환급을 원하더라도 개별적으로 돈을 돌려받을 수는 없습니다. 또한 분양계약서에 나와 있는 분양대금 납부계좌 외의 다른 납부계좌나 분양회사에 현금으로 직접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낸 경우는 보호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정해진 납부계좌를 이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건설사에서 정해진 납부일 이전에 미리 중도금을 선납한 경우 원칙적으로 보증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부도 시점까지 분양계약서상 납부하기로 되어 있는 돈만 보호된다고 보면 됩니다. 지체상금과 관련하여 건설사 부도 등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 상의 입주 예정일에 입주하지 못할 경우 지체보상금을 받을 수 없으나 다만 사고 발생 후 대한주택보증에서 새로 정한 입주 예정일에 입주를 못하게 되면 그 기간에 대해서는 지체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입한 분양권은 어떻게 되나? 적법한 절차에 따라 분양권을 매입한 경우는 보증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분양계약서의 검인을 받고 건설업체의 입주자 명단에 매입자 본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분양권 매입자는 검인계약서를 잘 간수해야 하며 해당 건설사의 문의에 입주자 명단에 바뀐 본인의 이름이 등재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단 이른바 딱지 철거민들에게 주어지는 입주권 등 거래는 원천적으로 무효이기 때문에 분양보증의 보호를 받을 수 없음에 유의해야 합니다.